다른 사람의 평가를 두려워하지 말라. 소심한 사람의 고통은 자신에 대한 다른 사람의 평가가 어떤지 모르는 상황에 처했을 때 비롯되는 것이다. 따라서 그 사람에 대한 평가가 일단 내려지게 되면 그 고통은 곧 사라져버린다. 그 평가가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상관이 없는 것이다. 일반적으로 그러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평가를 몹시 두려워하여 어떤 일을 행동으로 옮기는 데 있어서 심히 우려를 나타낸다. 이것은 스스로에게 당당하지 못한 것으로 뜻하지 않게 더 나쁜 결과를 초래할 수가 있다. 다른 사람의 평가를 두려워하여 행동하지 않게 되면 결국 과감한 추진력과 이성이 마비되고 두려움의 노예가 되어버리는 것이다.